배우야 얼마만이냐, 유튜브 접은 줄 알았다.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원래도 엉망인데 더 엉망이 됐습니다. 아, 사랑니를 뽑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싹 부었죠. 와, 진짜 사랑니 뒤지게 아프더라. 뽑은 지 뭐 이틀인가 삼 일 정도 됐는데 진짜 사망하는 줄 알았어요. 다른 충치 치료도 같이 하고 있는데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치료해가지고 다행이라고 위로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픈 거는 사실상 어느 정도 참을 수가 있어. 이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너무 개판인걸? 대충 이가 이렇게 있다고 치면 아랫니 여기를 뽑았거든요, 밑에. 와, 진짜 뒤지게 아프다. 아픈 것도 아픈 건데 정신적인 이 스트레스가 더 커. 사랑니가 이렇게 옆으로 누워가지고 났거든요. 이 잇몸에 완전히 그냥 숨어져 있으면은 이건 안 뽑아도 되는데 살짝 튀어나와 있으면은 여기 어금니와 사랑니 사이로 음식물도 끼고 뭐 염증도 나고 충치도 생기고 해서 사랑니를 그래서 빼야 되죠. 빼는 거를 와 진짜 잇몸을 살짝 짠 다음에 뺀지로 뽑죠. 피티에스디 와서 진짜 죽을 뻔했어. 뽑고 딱 일어나니까 온몸에 땀이 나서 지리면서 일어났죠. 그래가지고 지금 이, 삼 일째 되고 있는데 진통제 먹으면서 쉬고 있고, 인생은 고통이다 진짜. 사랑을 안 해서 난 거임. 이거 사랑이 아픔을 하고, 사랑은 안 하면 사랑니가 납니까? 사랑이 아픔 같다고 해서 사랑니가 그 사랑니인가? 자, 뭐 일단 그래가지고 비트코인 상황과 세계 경제 상황을 봤을 때 지금 다섯 달 이상 많이 빠지긴 했지만 이것보다는 훨씬 빠져서 이 바닥이나 아무리 못해도 이 바닥은 찍어줘야 된다. 이게 정상적인 방향으로 흘러가는 부분이다. 다섯 달 넘게 좀 빠지긴 했는데 아직 이 자리 사천구백만 원은 굉장히 비싼 가격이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숏을 좀 야무지게 잡으려고 선물 계정에다가 십만 달러를 좀 넣어놨습니다. 그냥 내 생각에는 교차로 들어가든 아니면 격리로 레버리지 좀 낮게 들어가든 해서 위쪽에다가 숏숏숏숏숏숏숏 이렇게 치면은 청산만 당하지 않으면 이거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식으로 숏을 좀 잡으려고 합니다. 야무지게 먹어주고 바닥에 바닥을 찍으면서 더 폭락을 하면은 그때는 내 나인원원 타던 포르쉐까지 팔든 지금 쓰고 있는 선글라스까지 팔아서 전재산을 그냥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롱을 박아야죠. 제 인생 계획은 이렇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죠. 요 정도만 반복을 해줘도 자산 이십억까지 찍는 거는 굉장히 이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작에 좀 천천히 숏을 잡았으면은 좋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트레이블 때문에 다들 좀 쉬었죠. 배우가 숏 관점이라고 비트 그렇게 빠질 동안 익절 절대 안 하고 버티던 배우가 숏이라니. 세계 경제 상황을 봤을 때 너무 안 좋아. 엄청난 기술이 발전되는 것도 아니고 물가 상승은 뒤지게 되고 있고 미국 금리 인상에 한국 금리 인상에 러시아 전쟁 이슈에다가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완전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백 퍼센트 확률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요 중간 상황을 모르죠. 배우님 상승 관점 어떠십니까? 무조건 저는 비트코인 찬양론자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백 퍼센트 그냥 내 빤스까지 팔고 내 전재산을 쳐 박으면서 당연히 롱 관점이죠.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경제 상황을 봤을 때 누가 봐도 너무 숏이라서, 누가 봐도 숏인데 왜 이렇게 잘 버티지? 상황을 봤을 때는 조금 숏 관점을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렇게 숏을 보는 사람들이 많아서 뜬금없이 이렇게 한 요 정도만 올라가고 뭐지 이거 롱인가? 이러면서 숏 레버리지 땡그레들 청산시키고 한 요 정도 한 육천오백, 육천팔백 정도 찍고 페이크 한번 준 다음에 나락을 갈 수도 있다는 점. 아, 나 근데 이거 단타를 안 친 지가 반년이 넘어가지고 가만히 있어봐. 비트겟이 많이 바뀌었던데? 업데이트가 많이 됐더라고요. 안 하는 동안. 뭐야, 원가가치, 액면가치 이런 것도 바뀌었네. 야, 역시 갓 비트겟. 달러 선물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현물 거래하는 것도 아니고 코인 종류가 뒤지게 많아졌네. 알지도 못하는 코인들도 많이 나오고. 이엔제이유 이건 뭐야? 엠비티아이야 뭐야 이거. 존마템도 있고. 뭐 어쨌든 지금 삼만 팔천 달러. 김프가 몇 프로죠? 이 퍼센트? 사실상 이거 쇼 잡기도 좀 뭐한 부분이긴 하다. 너무 딱 중간인데 박스권 중간. 살짝 더 올라오든가 바닥을 찍든가 해야 되는 부분 아닌가? 김프 때문에 뭐 살짝 올라와 있긴 한데요. 비트는 요새 좀 코인이 많이 날아가긴 했네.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버텨주긴 하지만서도 총평가 손익이 막 구백만 원, 오백만 원 이랬었는데 며칠 전에 코인 가격은 비슷한데 나머지 잡코인들이 싹 다 나락을 갖고 막 마이너스 사천 찍은 거 보니까 이캐시도 팔아라 팔지 말아라 말이 많았었는데 바로 본전으로 회귀해버렸네. 이십구 퍼센트 떡상하면서 난리 치더니 바닥을 찍어버리고. 요즘은 리플 숏이 개꿀이야? 야, 리플이 이렇게 떨어졌네. 사실상 조금 장기적으로 보면 롱이 땡기긴 합니다. 리플 칠백 원대 참 맛있는 가격인데 더 떨어지면 alt 사야 하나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먼저 쏜 다음에 그 다음에 alt들이 따라가는 게 국룰이긴 하죠. 그냥 장투면은 떨어질 때마다 계속 줍줍하는 게 기본의 기본이긴 하지. 그러면 사실상 굉장히 높은 확률로 다 처먹을 수가 있다. 코인 한번 쓱 보자. 가짜 상승을 하고 있는 코인이 하나쯤 있을 것이야. 그런 거 하나 잡아서 살짝 안정적으로다가 숏을 잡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이클 너무한 거 아니냐? 삼 일 연짝으로 야무지게 오르더니 그냥 후문라이드 타버리네. 와, 엑시인피니티 그냥 가버렸네. 어? 어허, 카이버 요런거 나락가기 딱 좋거든. 진작에 나락을 갔어야 되는 코인인데 얘는 아직도 안 갔네. 왜 계단식 상승이죠 이 새끼는? 이 새끼 한번 야무지게 잡으면은 육천 원대 잡아서 이천 원대까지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공격적으로 말고 교차로 잡아가지고 한 백만 원만 들어가도, 아니면 격리 한 다섯 배나 세 배만 들어가도 청산당할 일은 좀 적으니까 그런 식으로 한번 각을 짜봐야겠어.